약속을 기다리는 자세.
여호와께서는 그때 이후로 광야 생활을 거쳐 오늘에 이르기까지 사십오 년 동안 나를 생존하게 하셨습니다. 보십시오. 내 나이 팔십오 세이지만 모세가 나를 정찰대원으로 보내던 그때와 마찬가지로 나는 지금도 여전히 건장하여 나다니는 것은 물론 출전하는데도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. 그러므로 내가 정찰 보고를 하던 그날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이 산간지대를 나에게 주십시오. 당신도 그때 우리 보고를 들어 알고 있겠지만 이곳엔 거인 아낙 자손들이 살고 있고 또 그 성들도 크고 견고합니다. 그러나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여호와의 말씀대로 내가 반드시 그들을 쫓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.
그래서 여호수아는 갈렙에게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었다. 그때부터 오늘날까지 헤브론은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소유가 되었다. 이것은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전적으로 따랐기 때문이었다.
지금 뭐가 지나갔지? 순식간에 지나가니까 잘 봐야 해.